60세 이후 여러분의 생명을 위협하는 위험한 과일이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십니까? 오늘 저는 병원에서는 절대 알려주지 않는 충격적인 진실을 공개하려 합니다. 저는 병원의 편이 아닙니다. 저는 오직 여러분의 건강과 생명을 지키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저는 여러분의 편입니다. 많은 분들이 과일은 무조건 몸에 좋다고 믿고 계실 겁니다. 하지만 60세 이후에는 상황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젊을 때는 보약이었던 그 과일이 나이가 들면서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오늘 말씀드릴 4가지 과일은 60대 이후 혈당을 급격히 상승시키고 혈관을 막아 당뇨병과 치명적인 뇌졸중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60세 이후 당뇨를 부르는 위험한 과일 4가지와 뇌졸중을 막는 기적의 과일 4가지를 정확히 알게 되실 겁니다. 여러분의 생명을 구하는 정보입니다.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십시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물으십니다. 과일은 건강식품 아닌가요? 의사 선생님도 많이 먹으라고 하던데요. 그 질문을 받을 때마다 제 마음은 참 무겁습니다. 과일이 무조건 몸에 좋다는 말, 그것은 60세 이전의 이야기입니다. 60세 이후 우리 몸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혈당 조절 능력은 절반으로 떨어지고 간과 신장 기능은 매년 약해집니다. 이때 먹는 단 과일은 영양이 아니라 독입니다. 저는 이 끔찍한 결과를 제 눈으로 직접 목격했습니다. 제 환자 중 한 분은 건강을 위해 매일 아침 망고를 드셨습니다. 단 3개월 만에 당뇨 전 단계에서 확정 당뇨 환자가 되었습니다. 반대로 68세 여성 환자분은 위험한 과일 4가지를 끊고 기적의 과일 4가지로 바꾸셨습니다. 6개월 뒤 혈압 152, 120으로 공복 혈당 142, 90으로 떨어졌습니다. 이것은 기적이 아닙니다. 이것은 선택의 결과이며 과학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 지점에서 고개를 갸우뚱하십니다. 선생님, 과일은 건강식품 아닌가요? 의사 선생님도 과일 많이 먹으라고 하시던데요. 그 질문을 받을 때마다 제 마음은 참 무겁습니다. 여러분, 그 말은 절반만 맞습니다. 과일이 무조건 몸에 좋다는 말, 사실이 아닙니다. 잘못된 상식입니다. 과일에도 분명히 약이 되는 과일과 독이 되는 과일이 존재합니다. 특히 60세 이후에는 그 차이가 더욱 극명해집니다. 왜일까요? 바로 우리 몸이 변하기 때문입니다. 60세 이후에는 신진대사가 현저히 떨어지고 특히 혈당 조절 능력이 젊을 때의 절반 수준으로 떨어집니다. 간 기능도 떨어지고 신장 기능 역시 매년 1%씩 감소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젊을 때와 같은 방식으로 단 과일을 섭취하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 몸은 그 당분을 처리하지 못합니다. 남은 당분은 그대로 혈액을 타고 돌다가 혈관벽에 상처를 냅니다. 염증을 일으키고 혈관을 딱딱하게 굳게 만듭니다. 이것이 바로 당뇨병의 시작이자 뇌졸중으로 가는 고속도로를 타는 것입니다. 같은 과일이라도 선택 하나가 생명과 직결될 수 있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솔직히 이 말을 꺼내는 순간 저는 의료계에서 문제의사로 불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양심을 따르기로 했습니다. 뇌졸중이 한 사람의 삶과 한 가족의 일상을 얼마나 무너뜨리는지 수없이 봐왔기 때문입니다. 이 영상이 단 한 사람의 생명을 지킬 수 있다면 그것이 제가 의사로서 해야 할 가장 큰 소명이라고 믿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과일을 끊고 어떤 과일을 먹어야 할까요? 지금부터 60세 이후 절대 피해야 할 위험한 과일 4가지와 뇌졸중을 막는 기적의 과일 4가지를 차근차근 알려드리겠습니다. 실제로 제 진료실에 오신 환자 한 분은 이 위험한 과일들을 끊은 뒤 불과 6달 만에 당화혈색소 수치가 7.2에서 5.8로 떨어졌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예외나 기적이 아닙니다. 누구든 실천할 수 있는 변화입니다. 지금부터 그 첫 번째, 혈관을 망가뜨리는 위험한 과일 목록을 공개합니다. 여러분, 지금부터 여러분의 혈관을 망가뜨리고 당뇨와 뇌졸중을 부르는 독이 되는 과일 4가지를 하나씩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만약 이 과일들이 지금 여러분의 식탁 위에 있다면 오늘부터는 반드시 끊어내셔야 합니다. 첫 번째는 달콤한 지방간 폭탄, 바로 망고입니다. 많은 분들이 망고라고 하면 비타민이 풍부하고 피부에 좋다고 생각하십니다. 그 달콤하고 향긋한 열대 과일의 이미지 때문에 대표적인 건강식으로 오해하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것이 함정입니다. 60세 이후 망고는 건강식이 아니라 여러분의 간을 공격하는 지방폭탄이 될 수 있습니다. 망고 속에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많은 당분이 들어있습니다. 품종에 따라 다르지만 당도가 무려 13%에서 15%에 달합니다. 이는 잘 익은 망고 하나에 각설탕 5개 이상을 한 번에 먹는 것과 같습니다. 특히 요즘 마트에서 파는 태국산, 필리핀산 망고는 품종 개량으로 당도가 상상 이상으로 높아졌습니다. 더 무서운 것은 망고에 풍부하게 들어있는 과당, 프룩토스입니다. 젊을 때는 이 과당이 에너지로 쓰이지만 60세 이후 대사 능력이 떨어진 몸은 이 과당을 처리하지 못합니다. 처리되지 못한 과당은 어떻게 될까요? 100% 지방으로 전환되어 여러분의 간에 차곡차곡 쌓입니다. 이것이 바로 지방간입니다.
미국 당뇨학회 ADA의 한 연구에 따르면 망고를 꾸준히 섭취한 그룹은 그렇지 않은 그룹에 비해 공복 혈당이 평균 12% 상승했고 혈관을 막는 중성지방과 나쁜 콜레스테롤 LDL 수치도 함께 증가했습니다. 문제는 망고의 부드러운 식감과 달콤한 향이 매우 중독적이라는 점입니다. 한 조각만 먹어야지 하다가도 어느새 한 개를 다 먹게 됩니다. 그 결과 여러분의 혈당은 하루 종일 롤러코스터를 타며 혈관벽을 반복적으로 때리고 손상시킵니다. 더 최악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냉동 망고입니다. 얼리면 단맛이 더 강하게 느껴져서 간식처럼 계속 먹게 되기 때문이죠. 망고 주스, 망고 빙수, 망고 케이크는 말할 것도 없이 독과 같습니다. 그렇다고 망고를 평생 금지하라는 말씀은 아닙니다. 섭취량과 시기를 철저히 관리해야 합니다. 정말 드시고 싶다면 한 달에 한두 번 아주 작은 조각으로 두세 개 정도만 드십시오. 절대 한 개를 통째로 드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반드시 식사 후에 드셔야 합니다. 공복에 망고를 먹으면 혈당이 수직으로 상승하고 인슐린이 과다 분비되어 오히려 위험한 저혈당 쇼크가 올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아침 공복의 시한폭탄, 바로 바나나입니다. 바나나는 껍질만 까면 되니 정말 간편합니다. 그래서 아침 식사 대용으로 바나나 한두 개로 때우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제 환자분들 중에도 그런 분들이 너무 많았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것이야말로 60세 이후 혈관 건강의 최악의 습관 중 하나입니다. 바나나의 함정은 바로 익은 정도, 즉 숙성도에 있습니다. 바나나가 익을수록, 즉 검은 반점이 많아질수록 그 안에 있던 전분이 전부 당으로 바뀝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달콤한 맛 때문에 sugar spot이 가득한 잘 익은 바나나를 선호합니다. 바로 그것이 혈당을 망가뜨리는 함정입니다. 검은 반점이 가득한 잘 익은 바나나 한 개는 밥 3분의 1 공기에 해당하는 당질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걸 아침 공복에 먹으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 몸은 즉각적인 설탕 쇼크를 받습니다. 혈당이 200 이상으로 치솟습니다. 한 연구에서는 당뇨 전단계 환자들에게 12주 동안 매일 바나나 한 개씩 먹게 했습니다. 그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공복 혈당이 평균 8% 상승했고 체중 또한 함께 늘었습니다. 더 큰 문제는 바나나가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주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아침에 바나나 두 개를 먹으면 든든한 것 같지만 1시간도 지나지 않아 금세 배가 고파집니다. 그럼 자연스럽게 믹스 커피나 과자 같은 간식을 찾게 되죠. 이런 악순환이 혈당 변동을 극심하게 만들고 결국 체중 증가와 대사 불균형으로 이어집니다.
바나나 우유나 바나나 스무디는 어떻습니까? 이는 당분이 농축된 설탕물이나 마찬가지입니다. 바나나를 드시려면 절대 단독으로 드시지 마십시오. 반드시 호두나 아몬드 같은 견과류 혹은 당분이 없는 그릭 요거트와 함께 드셔야 합니다. 지방과 단백질이 당의 흡수 속도를 늦춰 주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바나나를 고를 때는 검은 반점이 많은 것은 피하고 색이 노랗고 단단하며 끝이 살짝 녹색을 띠는, 즉 덜 익은 것을 선택하십시오. 하루 섭취량은 반 개에서 최대 1개입니다. 2개 이상은 절대 권하지 않습니다. 세 번째는 설탕 코팅 총알, 바로 포도입니다. 특히 거봉과 샤인머스켓 포도는 겉보기엔 작고 가벼워 보입니다. 하지만 그 작은 알 하나하나가 당분으로 가득 찬 설탕 덩어리입니다. 포도의 가장 큰 문제는 무심코 먹게 된다는 것입니다. TV를 보면서 혹은 손님과 대화를 나누며 먹다 보면 얼마나 먹었는지도 모르게 계속 손이 갑니다. 이건 과일이니까 괜찮아라고 스스로를 속이면서 말이죠. 그렇게 한 송이를 다 먹는 것은 순식간입니다. 그런데 포도 한 송이는 밥 반 공기에 해당하는 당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혈당이 급격히 오를 수밖에 없죠. 특히 요즘 유행하는 샤인머스켓은 정말 위험합니다. 당도가 18브릭스를 넘습니다. 이건 과일이 아니라 그냥 설탕물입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포도에는 옥살산, oxalic acid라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젊을 때는 신장이 건강해서 이 옥살산을 잘 배출해냅니다. 하지만 60세 이후 신장 기능이 저하된 상태에서는 이 옥살산이 칼슘과 결합하여 신장 결석, 즉 돌을 만듭니다. 신장 결석이 생기면 옆구리에 칼로 찌르는 듯한 극심한 고통이 생깁니다. 응급실에 실려가야 할 정도로 아프며 한 번 생긴 신장 결석은 재발 확률이 80%나 됩니다. 더 최악은 건포도입니다. 수분이 빠지는 동안 당분이 4배 이상 농축됩니다. 건포도 한 줌을 먹는 것은 포도 두세 송이를 한 번에 먹는 것과 같습니다. 그걸 간식으로 드시면 혈당이 순식간에 치솟습니다. 포도즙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과일을 짜서 주스로 만들면 섬유질은 모두 사라지고 당분만 남습니다. 정말 포도를 드시고 싶으시다면 반드시 양과 시기를 지켜야 합니다. 한 번에 딱 한 줌, 대략 10알에서 15알 정도만 드시고 꼭 식사 후에 섭취하십시오. 일주일에 한두 번이 적당합니다.
네 번째는 가공된 설탕 재앙, 바로 파인애플입니다. 특히 통조림 파인애플은 상큼하고 달콤해서 많은 분들이 즐겨 드시죠. 특히 브로멜라인이라는 성분이 소화를 돕는다고 알려져 식사 후 디저트로 자주 선택됩니다. 하지만 여러분, 바로 그 소화에 좋다는 인식이 가장 위험한 함정입니다. 파인애플의 당도는 생각보다 훨씬 높습니다. 무려 14%에서 16%에 이릅니다. 중간 크기 파인애플 한 개만 먹어도 각설탕 4, 5개를 먹는 것과 같습니다. 하지만 진짜 재앙은 통조림 파인애플입니다. 이것은 음식이 아닙니다. 설탕 시럽에 절여진 독입니다. 절임 과정에서 설탕이 어마어마하게 추가로 들어갑니다. 통조림 파인애플 단 몇 조각만 먹어도 혈당이 폭발적으로 상승합니다. 파인애플의 또 다른 문제는 소화에 좋다는 인식 때문에 식사 후에 무심코 먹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생각해 보십시오. 식사를 마친 후에는 이미 혈당이 높아져 있습니다. 그 위에 파인애플이라는 설탕을 또 붓는 것입니다. 그날 하루 혈당이 최고치를 찍게 됩니다. 시중에 판매되는 파인애플 주스는 더 위험합니다. 대부분 실제 과즙은 얼마 들어있지 않고 설탕과 합성 착향료로 맛을 낸 당분 덩어리일 뿐입니다. 파인애플을 정말 드시고 싶다면 반드시 생 파인애플로 아주 작은 조각 두세 개만 드십시오. 그리고 섭취 빈도는 한 달에 한두 번 정도가 적당합니다. 절대 통조림이나 주스 형태로는 드시지 마십시오. 망고, 바나나, 포도, 파인애플, 이 네 가지 과일만 오늘 당장 주의하셔도 여러분의 혈관은 훨씬 더 건강해지고 뇌졸중과 당뇨의 위험을 크게 낮출 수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60세 이후 여러분의 혈관을 망가뜨리는 독이 되는 과일 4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어쩌면 오늘 아침에도 드셨을지 모르는 그 과일들입니다. 이제 절망적인 이야기는 끝났습니다. 지금부터는 희망의 이야기, 생명을 살리는 과일 4가지를 알려드릴 차례입니다. 이 과일들은 단순한 건강식이 아닙니다. 과학적으로 혈관을 튼튼하게 하고 혈압을 낮추며 뇌졸중의 가장 큰 원인인 혈전을 예방하는 강력한 효과가 입증된 기적의 과일들입니다. 오늘부터 이 과일들을 여러분의 식탁에 올리십시오. 여러분의 혈관 나이가 10년, 20년은 젊어질 것입니다. 첫 번째 기적의 과일은 혈관 탄력제, 바로 블루베리입니다. 이 작고 예쁜 과일 안에 얼마나 엄청난 힘이 숨어 있는지 아시면 깜짝 놀라실 겁니다.
블루베리에는 안토시아닌, 앤토시아닌이라는 아주 특별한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이 안토시아닌이 하는 일이 무엇일까요? 바로 여러분의 혈관 탄력성을 개선합니다. 60세가 넘으면 혈관이 딱딱하게 굳어집니다. 마치 오래된 고무줄처럼 탄력을 잃고 툭 끊어지기 쉬운 상태가 되죠. 이것이 바로 뇌출혈입니다. 블루베리의 안토시아닌은 이 딱딱해진 혈관을 다시 탱탱하고 유연한 고무줄처럼 젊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 결과 혈압이 안정되고 혈류가 원활해지며 피가 더 부드럽게 흐르게 됩니다. 이것은 제 주장이 아닙니다. 세계 최고의 의학자들이 증명한 사실입니다. 미국 하버드 대학교, Harvard University에서 진행한 대규모 연구에 따르면 블루베리를 꾸준히 섭취한 그룹은 그렇지 않은 그룹에 비해 뇌졸중 위험이 무려 32%나 낮았습니다. 32%라는 수치는 단순한 차이가 아닙니다. 여러분의 생명을 지킬 수 있는 엄청난 변화입니다. 블루베리의 또 다른 엄청난 장점은 당도가 낮다는 것입니다. 평균 당도가 10% 수준으로 앞서 말씀드린 망고나 포도 같은 고당도 과일에 비해 훨씬 낮습니다. 그래서 당뇨병 환자나 혈당 조절이 필요한 분들도 비교적 안전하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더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냉동 블루베리도 생과일과 거의 동일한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히려 냉동 과정에서 세포벽이 깨지면서 안토시아닌이 우리 몸에 더 잘 흡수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냉동실에 보관해두면 사계절 내내 저렴하게 드실 수 있으니 얼마나 좋습니까? 섭취 방법은 간단합니다. 아침 식사에 블루베리 반 컵 정도를 곁들이면 됩니다. 당분이 없는 그릭 요거트나 오트밀에 섞어 드시면 완벽한 아침 식사가 됩니다. 블루베리는 작지만 혈관을 지켜주는 자연의 명약입니다. 두 번째 기적의 과일은 혈관 청소부, 바로 사과입니다. 하루 사과 한 개면 의사가 필요 없다는 유명한 서양 속담을 들어보셨을 겁니다. 여러분, 이 말은 단순한 속담이 아니라 100% 과학적으로 입증된 사실입니다. 사과에는 케르세틴, 쿼르세틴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 물질이 혈관 속 염증을 억제하고 혈관 내벽을 깨끗하게 청소해줍니다. 또한 사과 속의 풍부한 수용성 식이섬유, 펙틴은 혈압을 조절하고 우리 몸의 나쁜 콜레스테롤 LDL을 자석처럼 흡착해서 대변으로 배출시키는 놀라운 역할을 합니다. 미국 오하이오 주립대학교 Ohio State University 연구팀의 보고에 따르면 중년 성인들이 단 4주 동안 매일 사과 한 개씩을 섭취했더니 혈관을 막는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가 평균 23%나 감소했다고 합니다. 단 4주 만에 약도 아니고 고작 사과 한 개로 이런 변화가 나타났다는 것은 사과가 단순한 과일이 아니라 혈관 건강을 회복시키는 천연 치료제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사과의 가장 큰 장점은 혈당 지수, 즉 GI 지수가 매우 낮다는 것입니다. 사과의 GI 지수는 약 36 정도로 혈당을 매우 천천히 올리기 때문에 당뇨가 있으신 분들도 비교적 안심하고 드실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가장 중요한 팁을 드립니다. 사과를 드실 때 가장 중요한 점은 반드시 껍질째 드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케르세틴을 포함한 대부분의 영양소는 과육이 아니라 바로 껍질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껍질을 벗겨내는 순간 그 효능의 절반 이상을 쓰레기통에 버리는 것과 같습니다. 깨끗이 씻어서 껍질째 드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섭취 방법도 간단합니다. 아침 식사 30분 전에 중간 크기 사과 한 개를 드십시오. 공복에 먹으면 펙틴 성분이 위를 부드럽게 감싸주어 위장을 보호하고 식사 후 혈당이 급격히 상승하는 것을 막아주는 방패 역할을 합니다. 반대로 사과를 갈아서 주스로 마시는 것은 절대 권장하지 않습니다. 주스로 만들면 섬유질이 모두 파괴되고 당분만 남아 혈당을 올릴 수 있습니다. 사과는 반드시 껍질째 천천히 씹어서 드십시오. 세 번째 기적의 과일은 천연 혈전 용해제, 바로 토마토입니다. 토마토가 과일인지 채소인지 헷갈리시는 분들이 많지만 식물학적으로는 엄연한 과일입니다. 그리고 60세 이후 여러분의 뇌혈관을 구할 수 있는 붉은 보석입니다. 토마토에는 라이코펜, 라이코핀이라는 아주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은 혈관을 노화시키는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것은 물론 뇌졸중의 가장 직접적인 원인인 혈전 생성을 억제하고 혈액을 맑게 만들어줍니다. 혈관이 막히는 이유는 그 안에 피떡, 즉 혈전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라이코펜은 이 혈전이 형성되는 것 자체를 막아주기 때문에 꾸준히 섭취하면 혈류가 원활해지고 혈관이 깨끗하게 유지됩니다. 여기서 정말 흥미로운 100만 원짜리 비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토마토는 생으로 먹는 것보다 익혀서 섭취할 경우 라이코펜의 체내 흡수율이 2배에서 5배까지 폭발적으로 높아진다는 것입니다. 열을 가하면 토마토의 세포벽이 무너져 라이코펜이 밖으로 흘러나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토마토 소스나 토마토 스튜, 토마토 달걀 볶음으로 드시는 것이 생토마토를 먹는 것보다 훨씬 효과적입니다. 또한 토마토에는 칼륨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칼륨은 우리 몸속의 나트륨을 배출시켜 혈압을 낮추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히 짜게 먹는 식습관 때문에 고혈압 환자가 많은 우리나라 사람들에게는 토마토가 혈압을 낮추는 최고의 천연 약샘입니다. 섭취 방법은 다양합니다. 방울토마토를 간식처럼 10알 정도 드셔도 좋고 중간 크기 토마토 한 개를 식사 중에 곁들여 드셔도 좋습니다.
가장 좋은 것은 아침에 토마토 2개와 달걀 2개를 기름에 살짝 볶아서 드시는 것입니다. 단, 시중에서 파는 토마토 주스나 케첩은 절대 안 됩니다. 설탕과 나트륨이 너무 많이 들어있어 오히려 독이 됩니다. 네 번째 기적의 과일은 당분 제로의 착한 지방, 바로 아보카도입니다. 여러분, 아보카도가 사실은 과일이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겉모습은 채소 같지만 식물학적으로는 엄연히 과일입니다. 그리고 아보카도는 과일 중에서도 매우 특별한 슈퍼푸드입니다. 왜일까요? 대부분의 과일이 당분이 높은 반면 아보카도는 당이 거의 없기 때문입니다. 아보카도 100g에는 불과 0.7g의 당만 들어있습니다. 이는 사과나 블루베리보다도 훨씬 낮은 수준으로 당뇨병 환자도 부담 없이 마음껏 먹을 수 있는 몇 안 되는 유일한 과일입니다. 대신 아보카도에는 좋은 지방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불포화 지방산이라고 부르는 건강한 지방이죠. 이 지방은 우리 혈관을 망가뜨리는 나쁜 콜레스테롤 LDL 수치는 낮추고 혈관을 청소하는 좋은 콜레스테롤 HDL 수치는 높여 혈관을 깨끗하게 만들어줍니다. 이 역시 미국 심장협회 AHA에서 진행한 연구로 증명되었습니다. 6개월 동안 매일 아보카도 한 개를 섭취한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에 비해 심혈관 질환 위험이 무려 21%나 감소했습니다. 또한 아보카도에는 칼륨이 매우 풍부합니다. 우리가 칼륨의 왕으로 알고 있는 바나나보다 무려 2배 이상 많습니다. 이 칼륨이 혈압을 낮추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아보카도는 당이 거의 없지만 혈관을 지키는 좋은 지방과 영양은 가득한 진정한 혈관의 보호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루에 반 개에서 한 개 정도가 적당합니다. 아침 식사 때 샐러드에 반 개 정도 썰어 넣으면 식감도 좋고 영양도 풍부해집니다. 또는 잘 으깨서 통밀 토스트에 발라 드셔도 훌륭합니다. 다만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아보카도는 칼로리가 높은 편이라 너무 많이 섭취하면 체중이 늘 수 있습니다. 하루 한 개를 넘기지 않도록 하세요. 그리고 혹시 와파린 같은 혈액 항응고제를 복용 중인 분은 의사와 반드시 상담 후 드셔야 합니다. 아보카도에는 비타민 K가 풍부해 약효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블루베리, 사과, 토마토, 그리고 아보카도, 이 네 가지가 여러분의 뇌졸중을 막고 혈관을 보호하는 기적의 과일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네 가지 기적의 과일, 블루베리, 사과, 토마토, 아보카도를 어떻게 하루 식단 속에 자연스럽게 포함시킬 수 있는지 구체적인 뇌혈관 보호 루틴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시면 식사 30분 전에 사과 한 개를 껍질째 드십시오. 이것이 혈당 스파이크를 막는 첫 번째 방패가 되어줄 것입니다.
그리고 아침 식사 중에는 방울토마토 5알과 아보카도 반 개를 샐러드로 곁들이거나 달걀과 함께 볶아 드세요. 토마토의 라이코펜과 아보카도의 좋은 지방이 만나 흡수율을 극대화시킵니다. 식사가 끝난 후에는 블루베리 반 컵을 당분이 없는 요거트에 섞어 드시면 완벽합니다. 선생님, 정말 이렇게만 먹어도 달라질까요? 네, 달라집니다. 앞서 말씀드린 환자분들을 다시 기억해 보십시오. 6개월 만에 혈압 152, 120으로 떨어지고 공복 혈당 142, 90으로 내려간 그 환자분을 말입니다. 위험한 과일 4가지를 끊고 이 식단을 실천한 뒤 당화혈색소가 7.2에서 5.8로 떨어진 그분은 어떻습니까? 이것은 결코 우연이나 기적이 아닙니다. 이것은 독이 되는 과일 4가지를 끊어내고 약이 되는 과일 4가지를 꾸준히 실천한 과학적인 결과입니다. 여러분의 몸도 이 놀라운 변화를 경험할 자격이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여기서 한 가지 꼭 기억하셔야 할 황금률이 있습니다. 선생님, 그럼 이 좋은 과일들을 그냥 주스로 갈아 마시면 안 될까요? 라고 묻는 분들이 계십니다. 절대 안 됩니다. 과일을 주스로 만드는 순간 혈관을 지켜주는 식이섬유는 모두 파괴되고 당분만 남게 됩니다. 이것은 건강 주스가 아니라 설탕물입니다. 반드시 통째로 껍질째 씹어서 드셔야 합니다. 둘째, 아침 식전 30분 사과를 제외하고는 과일은 절대 공복에 드시지 마십시오. 식사와 함께 섭취해야 혈당이 천천히 오릅니다. 셋째, 아무리 좋은 과일이라도 적당량이 중요합니다. 하루에 두세 가지 종류의 과일을 알맞게 드시는 것이 가장 이상적입니다. 마지막으로 만약 여러분이 와파린 같은 혈액 항응고제를 복용하고 계시다면 비타민 K가 풍부한 아보카도나 토마토 섭취 전에는 반드시 주치의와 상담하셔야 합니다. 약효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무엇을 먹느냐만큼 어떻게 먹느냐가 여러분의 건강을 결정합니다. 정리하겠습니다. 60세 이후 여러분의 과일 선택이 여러분의 생명을 결정합니다. 오늘 당장 여러분의 혈관을 망가뜨리는 망고, 바나나, 포도, 파인애플은 식탁에서 치워주십시오. 그 자리에 뇌졸중을 막는 기적의 과일, 블루베리, 사과, 토마토, 아보카도를 채워 넣으십시오. 오늘부터 이 작은 변화를 시작해보세요. 오늘 저녁 마트에서 망고 대신 블루베리를, 바나나 대신 사과를 담는 그 순간이 여러분의 새로운 인생의 시작입니다. 그 한 걸음이 10년, 20년 뒤에 건강한 노후를 보장할 것입니다. 이 영상이 단 한 분에게라도 도움이 되었다면 지금 바로 여러분의 가장 소중한 가족과 지인들에게 공유해 주십시오. 여러분이 무심코 누른 그 공유 버튼 하나가 어쩌면 뇌졸중의 위험에 처해 있던 누군가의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